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우와, 할머니 진짜 잘하지?
해솔 할머니 이거 한다 봐. 해솔아.
야. 귀여워. 응.
여기는 이렇게 하고 또 해솔 이거. 응. 해솔 이거 하고 싶어? 이거 해볼 거야? 자, 이리 와, 이리 와, 해줄게. 하는 거야. 이리 와. 이리 와, 해솔 이리 와.
이리 오라고 하면 안 오는 스타일. 신해솔, 어디 갈 거야? 두두두두두두두두. 어디 갈 거야? 응. 어디에 갈까요? 응. 음. 이삿짐 센터에서 이사를 하고 있어요. 소리가 아주 시끄럽네요. 신해솔, 엄마 저기 미끄럼틀 타러 갈까? 미끄럼틀. 이리 와요. 응. 음. 음. 쭉쭉. 아이고.